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챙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해봐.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콘텐츠 다양화를 위해서 제가 특별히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집 하숙생 동거인을 모셨습니다. 박수, 지아 박수.
어가.
<laughs> 됐어. 오늘의 토크 주제는 뭐로 해야 되나? 규원 아빠가 영성 분야에 관심이 없지만 그래도 대화가 통하는 이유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잖아. 받아들이는데 사람들이 보통 받아들이는데 그 사람이 하는 말을 그대로 듣는 게 아니고 인지 왜곡이 굉장히 많아. 심각해. 그게 난독증을 넘어서서 듣는 것도 듣기가 안 되는 거야. 단지 국어의 문제만이 아니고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를 넘어서서 그 영성적인 문제하고도 관련이 크거든. 자기가 세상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고 나의 머리에서 해석을 해서 왜곡해서 바라보는 게 그게 에고의 행동이란 말이지.
응?
그거를 어떻게 하면 좀 도움이 되는 쪽으로 이끌 수 있나.
그러니까 초등학생을 데려다 놓고 대학생 수준처럼 강의를 하면 안 돼. 그럼 다 자거나 딴짓하거나 그런단 말이지. 당신은 사람들이 자기 얘기를 왜곡한다고 이해하지만 당신도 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얘기를 하니까 그것도 문제야. 듣는 사람이 이해할 만한 수준에서 얘기를 해줘야지. 내가 선한 의지를 가지고 선한 일을 하고 열심히 노력한다 그래서 선한 결과가 오는 게 아니야. 사실은 사람들 눈높이에 맞춰줘야 돼.
내 얘기를 왜곡한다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일상적으로 다른 사람의 언행 또는 주위의 사건에 대해서 왜곡해서 받아들이는 시각, 있는 그대로 봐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한다. 거기에 대해서 얘기한 거거든. 단순한 동화를 하나를 들려주고 이 얘기를 요약해서 말해보라고 하면 거기다 없던 얘기를 덧붙이는 사람도 있고 있던 중요한 얘기를 빼버리는 사람도 있고 자기의 경험을 갖다가 거기 덧붙여서 감정을 투사해서 이해를 한다는 거야. 예를 들면 내가 과거에 기분이 나빴던 경험, 그런 얘기가 그 이야기에 나온다면 거기에 대해서 좀 더 막 과장을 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왜곡해서 본다는 거지.
당신이 그 마음 공부에서도 하는 얘기지만 화가 나면 화를 내는 거, 화에 휩싸이는 것보다는 살짝 뭐 반발짝이라도 뒤로 물러서서 아, 내가 지금 화가 나고 있구나. 이거를 이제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게 필요한 건데 또 마찬가지로 내가 상대방의 얘기를 들을 때 그 얘기를 왜 왜곡하게 되냐면 감정이 올라와서 그래.
그래.
감정이 일어나면 그게 증폭되고 더 왜곡이 심해져. 그리고 자기 앞에 사람이 얘기하는 거랑 별개로 자기 멋대로 그냥 흘러가 버린단 말이야. 삼천포로 빠지는 거지.
그렇지.
열린 생각을 하고 열린 대화를 한다는 것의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저 사람이 어떤 욕을 하건 뭘 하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건 간에 일단 그 말 자체는 다 짓거리게 내버려 둔다는 거지.
그 본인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상대방 마찬가지야. 근데 우리나라 토론 프로그램 봐도 아무리 이상한 소리라도 너는 더 짓거리게 놔둔다 이런 거지. 그 감정하고 이렇게 분리를 해줘야 돼.
근데 왜 규현 아빠는 왜 그게 안 돼?
그러니까 내 일이라고 느껴지고 나한테 더 와닿을수록 감정이 올라온단 말이야. 남 일이라고 생각하면 아주 쿨하게 지나가던 개가 짖으면 아유 저 뭐 개가 짖네 하고 마는데, 내가 잘 아는 사람이 나한테 심한 말을 하면 그게 굉장히 감정이 올라온다는 거지.
그렇지. 친밀한 사람이니까 그만큼 상처도 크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내 얘기로 받아들이면 감정이 막 올라와.
응.
대화를 들을 때 뭐 그런 거.
그 영어로 뭐라고 하더라? Don't take it personally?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그 토론 문화라든가 대화의 기술이라든가 이거를 가르쳐 주질 않아.
아니, 그게 심각해. 그게 심각해.
그래, 엄청 심각해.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정치인이라고 고등교육을 받고 사회 엘리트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대화를 하는데도, 그러니까 당신 댓글 중에도 있었잖아. 왜 자꾸 자기 얘기를 예로 드냐고. 그거 가지고 당신한테 화내는 사람이 있었잖아, 댓글 중에도.
아, 그런 사람 많아.
그러니까
블로그 할 때 정말 많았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게 다 자기 얘기를 갖다 쓴 거라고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어.
결국에는 객관화야, 객관화.
졸려.
아이에서 어른이 된다는 거는 내가 세상의 중심이 아니라는 걸 깨닫는 거거든.
어, 졸려.
근데 이제 사람들은 아직도 그 끈을 놓질 못해서 아직도 자기가 주인공인 영화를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는 맞아. 근데 다 같이 사는 삶에서는 나는 주인공은 아니란 말이야. 다 같은 엑스트라야.
어렸을 때 그러니까 유아기의 사고방식으로 나라는 것이 너무 이렇게 부각된 상태로 내가 주인공이다 이렇게 이해를 한다는 거지.
네가 감히 왜 나를 무시해? 나한테 왜 이렇게 대해?
그게 맞아. 왜냐면
나한테 왜 화를 내게 해? 그런 거지.
근데 원래는 그 사람이 나한테 화를 낸 게 아니고 그 사람은 원래 화를 잘 내는 사람이야.
그렇지.
근데 그거를 나한테 했다 이렇게 퍼스널하게 받아들이니까 그게 나도 속상한 거지.
과학이라든가 공학, 수학 이런 분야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증명해야 되고 이런 거니까 명백하단 말이지. 오해 소지가 적은데, 근데 철학이라든가 마음 공부 같은 거는 개념이라든가 이런 걸 전달하기가 되게 미묘한 부분이고 어려운 부분이란 말이야. 그 왜곡의 소지도 많아. 그래서 뭐 철학자들 같은 경우는 뭐 단어 하나하나의 뜻을 정의하고 토론할 때도 그거부터 정의하고 그 뭐야 합의한 다음에 토론을 시작한다는 얘기도 있어.
그게 맞아. 왜냐면 <clears throat> 사람들이 같은 단어를 말해도 서로 뜻이 다르게 쓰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서 의사소통의 그 갈등이 가장 많이 일어난다고 사람들이 실제로 싸우는 것이 생각이 달라서가 아니고 의사소통이 잘못돼서 일어나는 것이 뭐 80%다.
언어라는 것 자체도 불완전한데. 음.
그런 얘기가 있거든.
근데 뭐 당신 채널의 구독자는 그래도 노력과 시간을 들여서 계속 들여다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의지는 있고 왜곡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적어도 들으려고는 한단 말이야. 끝까지는 들어봐.
그렇지, 관심이 있으니까.
근데 길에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붙잡고 그 얘기를 하면 꺼지라 그래.
응. 그렇지.
그 뭐야, 혜택이긴 해.
거기서부터가 나는 꼭 내 얘기만이 아니고 나의 강의를 갖다 듣고 왜곡해서 받아들이는 것은 그럴 수도 있는데 그게 그 사람이 항상 그렇단 말이지.
음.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치. 다른 데서도.
어.
그러니까 뭐 그 사람의 특성이고 가치관일 수도 있고, 종교에 있는 사람들은 종교 자체를 그 체계로 보니까 그 사람이 세상을 보는 방식은 종교를 통해서 본단 말이야.
그게 자기만의 색안경이지.
종교적인 가치관, 종교,
자기만의 색안경 도그마 거기 빠져 있으니까 모든 것을 그거로 분류를 한단 말이지.
그치. 환경주의자는 환경에 대한 걸로 보는 거. 근데 뭐 그건 가치관이라서 근데 이제 그거는 다 다른 자기의 입장에서 들여다볼 수밖에 없는 게 어쩔 수가 없어.
페미니즘도 그렇고 뭐. 어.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절대화하고 남의 입장을 무시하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그걸 자기도 모르게 왜곡하면 안 되는 거고 뭐 얘기가 어려지네.
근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이것이 옳다고 믿고 있고 그것이 아닌 것은 틀렸다고 이렇게 뭐지? demonize 악마시하는 그런 습성 있는 경우가 많잖아, 우리가.
그렇지.
교환 한 번만 하더라도 가장 쉬운 예는 모든 사람들의 정치적인 신념 이건 너무 갈리잖아. 어? 그런 건 뭐라고 설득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정치가 뭐 사람들을 좋게 만들고 그런 게 아니라 더 나빠지는 걸 막으려는 거지.
이 정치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이 수많은 색안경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본다. 자기만이 옳고 다른 사람은 틀렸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런 생각에 의해서 많은 인식의 왜곡이 일어난다. 그 얘기를 했었던 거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기 머릿속에 있는 그런 고정관념들을 좀 내려놔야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고 다른 사람의 말을 있는 그대로 좀 이해하고 그런 게 가능한데 그게 너무 딱딱하다 보니까 그게 힘들어지고 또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게 더 굳어지고.
그렇지. 사람들이 대화를 많이 안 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흔하게 얘기하는 거는 만나면 얘기하는 게 연예인 얘기, 뭐 스포츠 얘기 그런 거 아주 가벼운 얘기밖에 안 하지. 좀 형이상학적인 얘기도 해야 돼. 근데 그럴 걸 말할 기회도 없고 말할 사람도 없어. 그래도 대학교 때 토론 동아리 하면서 토론을 꽤 많이 했었단 말이야, 사람들하고. 근데 그때도 엄청 답답해. 서로 답답해 하면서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런 훈련이 필요한 거고. 근데 요즘에는 더 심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남을 인식하려면 남하고 대화를 해봐야지, 남을 만나봐야지 나하고 다른 사람을 가지고 있구나 하고 느끼는 건데, 근데 개인적으로 얘기해주면은 군대 가서
아, 자기만이 알던 세상이 아니고 다양한 사람들을 봤다. 그렇게 얘기했지. 응?
그렇지. 군대 가서 뭐 대학교 다니고 그랬으니까 다 대학교 대학생이고 내가 아는 친구들은 다 대학생인데 거기 갔더니 고졸도 많고 뭐 농사짓다 온 애도 있고 뭐 장사한 애도 있고 배경이 다 다르단 말이야.
응.
그래서 아, 세상에 이렇게 다른 사람이 많구나 하고 그 군대에서 얘기를 많이 하면서 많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게 됐지. 아, 내가 알던 세상이 그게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건데 또 만나봐야 돼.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봐야지 나하고 다른 생각이 있구나 하고 이런 게 늘어나는 거고 또 하나는 남중, 남고, 그리고 공대를 나왔어. 그러니까 여자하고 얽힐 일이 없단 말이야. 여자라는 거는 그래서 여자를 되게 형상화하고, 그치.
그리 연애를 안 하고 살았지.
그러니까는 이게 여자를 만나면 되게 부담스럽고 긴장되고 뭐 어떻게 잘해주고 뭐 드라마 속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는데 그거를 이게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나이를 먹는 거랑 상관이 없어. 나이를 먹으면 당연히 어른이 되고 뭐 어른스러워지고 말도 잘하고 그런 게 아니라 겪어봐야 되는 거고, 연애를 해보지 않은 사람은 나이를 아무리 먹어도 소년이고 소녀일 수밖에 없다는 거지. 어른이 될 기회가 없는 거고 나하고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인 걸 모른단 말이야.
그래, 요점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이렇게 집단이 고정화돼 있어서 서로 교류를 안 한다. 사회적인 교류가 적다 이런 얘기잖아. 집단 간의 교류가 적고 계층 간의 교류가 적고 사람들이 서로 논의를 할 장이 없다.
지금 사람들이 이제 사회에 나와서도 지금 사람들하고 부대끼고 만날 수가 없고, 뭐 세상을 보는 게 인터넷을 통해서 뭐 SNS를 통해서 보는데 뭐 특정 SNS는 자기하고 생각이 같은 사람들끼리만 뭉치게 돼 있다는 거지. 점점 더 고립화되는 거야. 내 생각과 다른 사람들이 있다는 거를 점점 외면하게 돼. 세상이라든가 남을 바라보는 시각이 좁아지고 그 능력이 떨어지는 거지. 하여튼 친구 부인이 강남에서만 자라가지고 강남을 벗어나면 필리핀이나 무슨 저기 아프리카처럼 막 강도 사건 있고 사람들 흉악하고 그런 줄 알고 같은 나라인데도 같은 나라라고 생각 안 했다는 거지.
음. 아,
거기서만 계속 사니까 밖에 나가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에 무슨 얘기하려고 했었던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의 인지 왜곡을 좀 해결해주고 싶다.
그치.
그런데 도무지 이게 어렸을 때 그게 학습이 돼야 되는데 그게 그 시기가 지나면 정말 힘든 것 같고 고정관념이 딱 자리 잡아서 그게 정말 해결하기 힘든 것 같은데 이게 단지 국어라든지 이런 의사소통의 문제만이 아니고 자기가 세상을 보는 이 영성적인 시각의 문제까지 다 있는 건데 근데 이거를 해결하기가 정말 힘들다는 얘기지. 자기 고정관념을 내려놓는다는 거. 이게 정말 어려워. 나도 그렇고.
근데 이게 좋은 주제인데 한 번에 고쳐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체계적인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어.
음. 하나씩 하나씩 알아차려야 돼. 하나씩. 프로그램.
1단계는 뭘 하고 2단계는 뭘 하고 3단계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가이드를 제시해 주는 거지.
그렇지. 어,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봐라 일상에서.
해봐라.
그러면은 이게 자기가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이 바뀌면은 세상이 바뀌는 거야.
음. 근데 지금 우리가 좋은 게 유튜브에는 보면 다양한 얘기가 나오잖아.
음.
팟캐스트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에도 강의도 있고 여러 가지 경험이 있으니까 그걸 보면서 좀 세상을 보는 눈이 확장이 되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는 좀 좋아진 것 같아.
끼리끼리 뭉친다 그랬잖아.
그렇지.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 트위터니 그래가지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배제해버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유튜브가 가능성이 있는 거는 그 SNS만 하고 자기들끼리 맨날 좋아요 하면은 그 아이돌 팬 그룹은 맨날 모여가지고 그러잖아. 우리 누구 멋있어요. 이렇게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자기들끼리 자가 발전시키는 거 아니야. 거기선 아무것도 없어. 그냥 감정의 배출이고. 근데 적어도 유튜브를 하고 강의를 찾아 듣고 자기가 생각을 하고 왜곡을 하건 뭘 했던 건 간에 자기가 개선하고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거잖아. 그건 되게 좋다고 봐.
그렇지. 내 채널에 오는 사람들도 보면 나이가 정말 50대다, 60대다 하는데 내가 뭐 내 마음을 정화하고 싶다 그런 의지가 굉장히 강한 분들이 오시니까 어,
음, 음. 그러니까 당신도 댓글에서 썼을 거야. 적어도 그 문제에 대해서 자기가 고민을 해봤다는 거는 전생의 카르마가 좋은 거다.
음,
그거라도 접하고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큰 복이다.
그렇지, 맞아.
마찬가지로 여기 와서 당신도 지금 그 사람들이 왜곡하는 게 답답하지만 하루아침에 고쳐질 걸 생각할 게 아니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세밀하게 연구를 해서 고민을 해보고 트레이닝 코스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효과를 많이 본 거는 글쓰기, journaling이야, journaling. 글쓰기도 누가 관리를 해주지 않으면, 누가 시켜주지 않으면 자기 스스로 의지를 못 내는 사람이 많거든.
근데 당신이 지금 아는 건 글쓰기지만 글쓰기랑 꼭 비슷하지 않더라도 다른 방식으로도 훈련할 수 있는 코스를 해봐야 돼.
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좋아. 서로 대화를 하는 것도 좋아. 토론을 하는 것도.
근데 대화를 <laughs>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은 답답하니까 보는 거야.
할 사람이 없어. 대화를 할 사람이 없어, 사실.
맞아. 대화할 시간도 없고 바빠.
어.
사람들 바빠. 예술적인 재능, 만약에 예술적인 그 영감이라든가 이런 걸 할 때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고 악기를 하는 사람은 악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은 뭐 무용을 통해서 자기를 표현할 수 있잖아.
그 뭐든지 한 곳을 깊이 파고들면 자기 의식이 깨어나면서 뭔가를 알게 된단 말이지.
마찬가지로
응?
나를 둘러싼 뭐 남의 말이라든가 다른 사람의 생각, 그리고 세상 이런 것들을 바라보는 거를 조금 뭔가 좀 더 맑고 투명하게 조금 먼지를 좀 제거하고 더 인사이트라 그래야 되나? 그걸 통찰력을 키우려고 하면 뭐가 필요하냐, 그런 훈련을 조금씩 조금씩 사소한 거라도 그런 코스를 좀 예시 같은 걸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 하루에 한 줄 쓰기.
어, 그런 거 있어.
무슨 일이 있었다? 내 느낌이 어떻다?
그리고 워크북도 있어. 워크북 작성해서 어떤 주제에 따라서 어떤 어떤 거를 나열을 해서 써봐라 이런 워크북을 만들어줄 수도 있지.
음, 음,
그런 것들도 있어. 그러니까 좀 더 기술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거지. 사람들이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는 기술적인 그런 매뉴얼을 개발을 해라.
음.
그 얘기지. 영성 분야에서도.
소소하게, 소소하게.
소소하게.
근데 사람들이 댓글에서도 많이 바라는 거는 무슨 비책이 없나요?
그래, 맞아.
몇 책이 없나요? 막 이런 거, 이런 내가 진짜 아주 몇 책을 알고 있는데 요것만 알고 있으면 다 해결돼.
요거 하나, 이거,
뭐 그런 걸 자꾸 찾는데 그런 게 아니라 만능 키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주변에 소소한 것들을 자기도 모르게 별거 아닌 것들을 나열하다 보면 스며들면서 자기가 전체가 바뀐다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거다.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한 건데, 그래도.
핵심을 보면 뭐 제한된 시간에 최대한 노력을 들여서 하면 그 너무 어깨가 무거워져. 법륜 스님은 그 얘기 하잖아. 뭐 108배 하라고. 안 되면 더 하라 그러잖아. 그 되게 보면 우스워. 맨날 똑같은 답을 하는 거거든. 굉장히 사소하고 주변부 일이야. 근데 그걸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자기가 조금씩 젖어들면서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지. 핵심에 접근하는 방식이 처음부터 쭉 파가지고 깊이 파서 거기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그냥 주변부부터 뭐 이리저리 삽질하고 뭐 이렇게 돌아다니고 하다가 어느 순간에 슬금슬금 해가지고 올 수도 있다는 거지. 마음 공부에서 당신이 전하고자 하는 중요한 주제가 있지만 거기 들어오는 사람들한테는 일단 기본적으로 트레이닝을 시켜야 된다는 게 있다는 거지. 본질은 아니지만 입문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고 기초 단계일 수도 있는 거지.
그게 법륜스님은 108배를 시키는 거야.
옛날에 절에 처음 찾아가면 뭐 나무에 와라 이런 거 시키는 거 그런 거 얘기하는 거지.
그치. 속세의 때를 벗기겠다 이렇게 하는 것도 그건 누구라도 할 거야.
응, 응.
그렇게 얘기하면은 내가 절에 와서 뭐 불법을 배우러 왔지 나무회로 왔냐 그러는 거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걸 하면서 자기가 또 뭔가를 깨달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자기가 절에 있든지 아니면 어디 생활 현장에 있든지 마음만 바꾸면 그게 수행처가 되는 것인데. 응?
그래, 근데 말은 쉬워.
응.
마음만 바꾸면 돼. 근데 마음을 바꾸는 게 어렵기 때문에 다른 거부터 먼저 하는 거야. 몸부터 바꾸는 거야. 몸에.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추천하는 게 감사일기 쓰세요. 그리고 감사일기 하루 세 줄만 쓰세요.
그치.
이런 것도 있거든.
왜곡하는 거 그거를 조금 개선시키기 위해서 그냥 큰 줄기에 이걸 하지 말고 그냥 자잘한 걸 건드려보자 이거지.
응, 음. 그러니까 너무 한꺼번에 많은 것을 이루려고 하지 말고, 맞아, 맞아.
단순하지만 그런 일들을 하면서 분명히 효과가 조금 조금씩이라도 나아지고 그거를 사소하고 별거 아닌 일인 만큼 쌓이는 재미가 있어.
있어.
조금 조금씩 나아진단 말이야, 자기가.
그게 뭐냐면 자기 잠재의식을 좋은 것으로 채워 넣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내가 평소에 얘기하는 게 좋은 책을 읽고 좋은 영상을 보고 좋은 것만 보고 <laughs> 좋은 생각만 해라.
음.
응?
법륜스님 얘기하면 감사합니다를 하루에 5번씩 하세요.
그렇지. 응.
각자 다른 사람에게 5명한테 감사합니다를 하고 오세요.
응.
이렇게 시키는 거란 거지.
내가 보기 싫은 사람이 있더라도 그 사람의 장점을 한번 몇 가지를 써봐라.
음, 음.
그러면 그 사람이 좀 좋게 보이기도 하거든.
사소하지만 쉬운 일들을 해보라고 하면서 변화를 주면서 보다 큰 변화를 이끌어내면 이제 나중에 핵심을 깨닫게 될 거라는 거지.
음.
굳이 좋은 스승 밑에 가서 배우려고 하는 게 자기 혼자 노력해서는 안 돼. 일단 어느 기본을 쌓고 뭔가를 하고 어느 단계에서 입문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성과를 이루는 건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인데 입문하기 전에 혼자 열심히 하면 삽질만 하는 거지. 여기저기 중구난방으로.
근데 우리가 무슨 이 수행을 한다는 것은 무슨 경기를 하려는 게 아니야. 경쟁이 아니고 단지 이 사람들은 마음, 가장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마음의 번뇌를 좀 벗고 싶다. 그게 제일 큰 문제고 이 분야는 그렇게 기술적인 것이 좌우하는 그런 건 아니거든. 그보다는 의지력이 중요하거든.
그렇지. 나도 생각해.
의지력.
나는 의지가 없고 당신은 의지가 많다.
내가 얼마나 마음을 내느냐. 응?
아 근데 그거는 후반전이고 나중에 얘기고 지금은 이제 왜곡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왜냐면 그 테크닉을 가기도 전에 내가 마음이 나지 않으면 아예 그걸 못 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들 문제고 마음 문제를 떠나서 마음이 들어서 왔는데 자꾸 왜곡하면 응?
응,
좋은 책을 두고도 책을 거꾸로 보고 있는 셈이고 꼭 영성 분야가 아니더라도 그렇게 좀 더 이해를 높이게 되면 타인을 이해하는 방식도 올라간다는 거고 전반적으로 그 자기 삶의 번뇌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해.
응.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뭐 마음을 비워라.
내 마음을 비워라가 아니고 좀 정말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게 필요한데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게 그렇게 힘들다는 거지, 사람들이.
객관이라는 말 자체를 이해하기도 쉽진 않아.
음. 왜냐면 내가 주관인데 어떻게 객관이 돼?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그렇지. 그게 굉장히 철학적인 말이고 그거를 자기가 이해를 한다고 해도 자기 감정이랑 자기 내면화 시켜서 그거를 체화할 수 있는 거는 또 다른 문제고 어렵단 말이야. 그 뭐 교수들이나 이런 사람들도 열받으면 화내고 그러는데 평생 연구한 사람들도. 그리고 사실은 당신이 많이 부딪혔단 말이야. 당신이 한 말을 남들이 이상하게 받아들인 거를 굉장히 많이 부딪혔어.
아니, 그거는 모든 사람이 다 그래.
아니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모든 사람, 나만이 아니고. 어.
대부분은 관심이 없어.
관심이 없다고?
내가 떠들었으면 네가 알아들어라 그러고 상관 안 해.
그래? 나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난 고민을 많이 한단 말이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 그러니까 당신이 그 해결책도 알고 있을 거야.
응. 내가 알고 있다고?
당신이 잘 짚어봐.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그런 거 관심 없어. <laughs> 내가 설명해서 알아들을 사람은 내가 말 안 해줘도 알아들을 거고, 못 알아듣는 사람은 내가 굳이 막 몇 날 며칠 설명해도 못 알아듣는다고 그런 사고방식이라 내 뇌를 옮겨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그 갭이 있어. 뭔가가 있어.
그러면은 이거는 영성 분야를 떠나서 남의 말을 이해하는, 응?
학습법 관련된 거지 뭐. 음,
책을 읽고 이해한다든지 요약한다든지 남의 말을 듣고서 요약을 한다든지 그런 능력인데 그런 능력 자체가 굉장히 다르단 말이지.
음, 음. 다른 건 아니고 곁가지가 많아.
격까지.
많이 껴있단 말이야. 그 감정이 개입되고 뭐가.
그래, 왜냐면 무슨 얘기가 있으면 그걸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고 내 생각이나 감정이 거기 붙다 보니까 그 원래 생각이 뭔지 그걸 잊어버리는 거야, 사람들이.
음, 음, 음.
누구든지 다른 사람을 보든지 뭘 보든지 간에 자기가 보는 세상을 본단 말이지.
그건 어쩔 수 없는 건데
그것을 깨는 게 진짜 사람들이 수행하는 목적 중에 하나인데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는 것이. 깨달음의 정의를 그렇게 내리거든. 어떤 사람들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깨달음이다.
연구를 해봐야 돼. 그러니까 내가 과외를 못 가르치는 일랑도 비슷해. 나는 왜 이 당연한 걸 이해를 못하는 거지? 왜 모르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가르칠 수가 없어, 나는.
아. 근데 난 알아. 나는 얘가 뭘 모르는지 알아. 나는 얘가 인수분해를 모른다 그걸 알고 있어. 응? 그래 가르칠 수 있는 거지.
가르침의 재능이 따로 있어. 당신은 그 문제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기 때문에.
배움이라는 게 보면 그 수학만 하더라도 아주 초등학교 때부터 그 배움이 쌓여오는 거거든. 어떤 기본적인 개념들이. 그런데 그 제 시기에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지. 더 학년이 올라갔을 때. 그 사람들의 이해력도 어쩌면 그런 것 같아. 어렸을 때 가족하고 이야기를 나눈다든가 친구하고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런 의사소통이 발달되지 않으면 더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해봤던 기회, 자기를 돌아본다든지 일기를 쓴다든지 그런 기회가 필요한데 그런 게 많이 없을 수도 있어. 요즘 애들은 더 그런 게 심하지. 핸드폰이랑 그런 거 많이 보고.
당신 댓글에서도 좋은 게 막 사람들이 당신 글 보고 그래도 많이 깨우쳐서 그 사람들이 그 답은 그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어. 자기 안에 있었는데 당신 영상을 보고 생각을 바꾸면서 그걸 깨닫게 된 거지.
음, 음.
내가 이거를 놓치고 살았구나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뭔가를 하고 노력을 해서 막 개선되고 나아진 게 아니라 깨달음을 얻은 거지. 그 작은 깨달음이라도.
그게 좀 생각이 정리되는 정도인 것 같아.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원래 그 사람 안에 재료가 있었는데 그걸 뭔가 조합해서 만들어내도록 하는 것?
음, 음.
그 정도인 것 같아.
그치.
그 안에 재료가 없으면 안 되는 거고 원래 자기가 경험했던 것을 통해서 이해하도록 도와주는 것, 그 정도지.
그래서 뭐 그 개개인의 초점을 맞추면은 한도 끝도 없어. 뭐 정신 분석을 한다고 해도 그렇고 답도 없는 거고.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사고방식도 다르고 뭐도 다르고 다 이런 변수를 고려하면은 <laughs> 너무 복잡해서 아무 답도 내릴 수가 없어. 근데 차라리 그냥 하루에 10번씩 뭐 기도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게 더 편할 수도 있다니까.
그냥,
결과론으로 돌아서는 거야.
그리고 이미 다 있잖아. 이미 다 있는 얘기야. 불교에서 뭐 염불을 하라느니 뭘 하라느니 다 있는 거야.
그렇지. 그런 것처럼 그런 관점에서 보면 그 왜곡된 거를 왜 모를까? 저 사람이 저걸 하면 좋을 때 그거를 이제 그 방법론을 찾자 이거지.
그러니까 좀 사람 근기에 따라서 단순한 방법을 계속 쓰고 그런 것이 필요하다.
음. 인지 왜곡에 대한 걸 얘기했잖아.
인지 왜곡.
자기 이외의 타인, 그러니까 세계를 바라보는 게 받아들이는 게 너무 왜곡이 심하다.
음.
자기 틀이 강해서 자기 렌즈의 왜곡이 강하든지 해서 그거를 조금이나마 한꺼풀이라도 벗겨낼 수 있으면 조금 더 편해진다 이거지, 수월하게. 그거를 이제 그런 방법론을 찾자는 거야.
그래서
일상에서 하루하루 그냥 가볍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자는 거지.
일단 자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생각은 내가 말로 내뱉지가 않다 보니까 내가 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한 채로 그냥 생각을 하고 그 생각에 묻어가거든.
순서 없이.
그런데 내가 생각을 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려면 나는 이렇게 생각을 했다. 나는 이렇게 느꼈다. 이것을 내가라는 것을 넣어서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사람들이 그걸 잊어버려. 저 사람 보니까 기분이 안 좋았어. 그럼 내가 저 사람을 보고서 뭔가가 마음에 안 든다고 생각했다. 라고 내가라는 것을 넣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지금 하는 게 뭐냐면 자기가 마음이 잘 안 고쳐있는데 댓글에서도 봤지만 마음이 답답하고 뭐 까먹을 때마다 당신 그 영상을 와서 또 듣는다는 거예요. 반복해서 계속 들으면서 그러면서 자기 마음을 다시 다잡고 그래. 그러니까 차라리 그런 영상을 만들어.
그렇지, 내가 한 얘기가 특별해서가 아니고 과거로부터 종교라든지 경전에 다 나온 얘기이긴 한데 그걸 잊어버리니까 자꾸 그걸 리마인드를 시켜줘야 된다는 거지.
음. 상황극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걸 풀어나가는 영상을 보고 반복을 하다 보면 이제 그치.
반복을 하게. 그러니까 학습용 영상을 만들어라. 응.
맞아. 그걸 해보란 얘기야.
그래, 그래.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 감정을 내려놓으세요 이렇게 말하지 말고 아주 쉽게 풀어서 쓰는 영상을 좀 짤막하게 만들어. 그 시리즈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뭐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쉽게 해라. 응.
그치 뭐.
그럼 좀 더 이제 다양한 예시, 다양한 실생활에서의 예시를 들어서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접근을 해라.
음, 음,
똑같은 얘기를 다양하게 변주를 해서 같은 형식으로 다양한 이야기를 넣어서 계속 반복을 해서 예시를 들어줘라.
음, 음.
그 얘기지.
그렇지. 그러니까
인지 왜곡을 해결하는 거랑 고정관념을 내려놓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람들은 그게 아니고 뭐 하나만 딱 하면 나의 잡념이 싹 없어질 이런 걸 원하고 그리고 내가 노력하는 것을 잘 안 하려고 한단 말이지.
음, 주문을 외우듯이 그러면 안 돼.
좀 더 일상적으로 와닿는 얘기를 하라 그 얘기지. 그러니까. 응.
소소하게, 짜잘하게.
그러니까 내가 너무 원리만 추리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좀 더 와닿는 얘기를 해라.
그러면은
어.
추상화를 할수록 왜곡의 소지가 커지는 거야.
내가 추상화를 하기 때문에 왜곡을 하는 것 같아. 어떻게 보면 법륜 스님 강의가 그런 방식이거든.
음, 음. 똑같은 얘기, 맨날 똑같은 얘기, 핵심은 똑같은 얘기.
매일 똑같은 얘기인데 사람들이 질문에 대한 방식이 항상 같아.
다른,
그런데 사람들은 계속 똑같은 질문을 해. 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근데 자세히 보면 다 달라. 다 다르고 그 질문하는 사람들은 나밖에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 남 일하고 난
그치. 정말 자기의 중요한 문제인데 다른 사람이 보면 또 그게, 응?
다 똑같은 얘기야.
그렇지.
음.
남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 또 저런 얘기하네? 남들이 보기엔 그렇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그 강의를 듣다 보면 수많은 그 케이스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또 똑같은 얘기 똑같은 얘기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어떤 사람 얘기는 자기랑 공감이 가.
어, 맞아, 맞아.
그 딱 맞는 부분이 있어. 그때 이제 깨닫게 되는 거야, 사람들이.
어.
그걸 하기 위해서 법륜 스님이 맨날 입이 아프도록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 계속 지치지도 않고 싫증내지도 않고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해준 거야, 사람들한테.
아, 그러니까 기원하범 얘기는 너무 원리적인 얘기를 할 게 아니고 법륜 스님처럼 그런 식으로 쉽게 쉽게 풀어줘라 그런 얘기지.
음, 음, 음. 너무 쉽게 갈 필요는 없고 그분은 원래 지향하는 바가 달라.
내가 아는 게 그렇게 막 높은 건 아니지만 내가 여기까지 오는데도 한참 걸렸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이라도 전달을 해주면 얼마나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에서 시작을 한 거지. 글을 쓴다든지 영상을 만드는 것도 이게 사실은 이거 얼굴 나오는 거 무서워서 유튜브 못하는 사람 정말 많거든. 근데 내가 이런 것까지 노출을 하면서 하는 이유가 내가 얼굴이 나가든지 말든지 오해를 하든지 말든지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이해를 하면 된다 그 생각이지 난.
타인을 오해하는 상황 이런 것들을 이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고 그걸 이제 살짝만 바꾸면 그 오해가 어떻게 풀리나.
이 문제에 대해서 가장 영성 전문가 중에서 얘기 많이 하는 사람이 톨레, 에크하르트 톨레인데 그 사람 유튜브 영상 보면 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음.
응, 응.
계속 똑같은 얘기지 어떻게 보면. 근데 그게 다 달라.
근데 그 사람 얘기도 그렇게 사례를 설명한 게 아니고 원론적인 얘기야. 자기의 몫이거든. 자기 삶에 적용하는 것은. 그런데 그냥 원론만 알고 있으면 적용이 안 되는 거지. 나의 생각, 작은 사건 하나를 두고서 이것이 나의 에고이다. 알아차리려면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 순간순간 그게 안 된다는 거야, 사람들이. 이게 끝없는 싸움이지. 근데 이게 뭐 동양이든 서양이든 다 그래. 다 힘들어, 사람들이. 자기 생각을 해결한다는 게 그렇게 힘들어.
어마어마하게 힘든 거야.
힘들고,
우주를 건너는 것보다 힘들어.
오늘의 결론은 내가 너무 추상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앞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사례를 얘기를 많이 해줘라.
음. 그러니까는
이해하기 쉬운 영상을 많이 만들어라. 근데 좀 답답한 게 뭐냐면 내가 사람을 많이 안 만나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laughs> 스토리텔링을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 사람은 나를
그러고 보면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지. 그렇게 인간관계가 넓은 사람이 많지 않을 거야.
그렇지.
대부분 가족이랑 이 정도지.
경험이 없어서 모르는 게 아니야. 뭐 전 세계 일주를 한다고 세상을 다 아는 거 아니야.
자기 마음만 잘 알면 다른 사람까지 다 이해가 되는 거니까 많은 사람과 교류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양보다는 질적으로 깊이 들여다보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지.
그 창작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 예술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잘하는 게 그거야. 그러니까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세상을 좀 다르게 보고 그 일상에 있어서도 다른 의미를 집어내는 거, 다른 의미를 찾아내는 거, 그게 좋은 거야.
색다르게 볼 수 있는 시각.
그게 다른.
그거를 시인들이 그런 걸 잘하는 거야.
또 누구에게나 주어진 일상에서 다른 의미를 읽어내는 거지.
그것을 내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오늘 저희 남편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